전북특별자치도가 출범한 지 이제 일주일 정도가 지난 가운데 전북도가 도민들의 이해를 높이고 비전과 추진 방향을 설명하는 도민보고회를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전주와 완주를 찾았는데요. 두 지역의 특례 발전 전략과 질의응답 등이 이어졌습니다. 엄상연 기자입니다.
새롭게 출범한 전북특별자치도. 특별자치도에 대한 주민들의 이해를 높이기 위한 첫 자리가 전주와 완주 시민들 대상으로 마련됐습니다.
이제는 도지사가 한다. 옛날에는 문화부 장관이 하던 거를 이게 진행해 주고 이걸
농촌진흥청에서 진행된 도민보고회에는 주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각 지역 단체장들은 직접 특례를 활용한 전략사업 발표를 통해 달라질 미래 청사진을 내놨습니다.
글로벌 경제도시 전북특별자치도의 출범은 전북특별법으로 마련된 특례를 통해 전주시의 주력산업을 고도화하고 글로벌 문화관광도시 기반을 마련하는 등 경제, 산업, 문화 전반에 걸쳐 전주 대변혁을 이끌.
수소 경제 이행 촉진 및 활성화 조항을 적극 활용하여 국내 최초의 수소특화 국가산업단지를 비롯한 총 1조 원 규모의 수소산업 인프라 확충에 박차를 가하고.
특히 전주는 미래 농업클러스터 조성과 야간 경제특구 조성, 마이스 복합단지 조성 추진 등을, 완주군은 수소산업 활성화를 비롯해 문화산업진흥지구 지정과 K문화 콘텐츠 지원센터 건립 비전 등을 제시했습니다. 김관영 도지사는 이날 특별 강사로 나서 특별자치도의 추진 배경과 도민들에게 미치는 혜택 등을 설명했습니다.
대통령과 중앙정부가 권한을 다 갖고 있어요.
이후에는 질의응답도 이어졌습니다.
전북 특별법 개정에 따른 국제 K-팝 학교 설립이 새만금이 유력하다고 방송에서 들었는데요. 전통문화의 본고장인 우리 전주에 국제학교를 설립한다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
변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돈 많은 사람이 나는 새만금보다는 그래도 한옥이 잘 보존되고 한식 한복이 잘 돼 있는 여기가 좋다. 전주다 또 하면 할 수 있는 거니까.
전북자치도는 이날을 시작으로 도내 전체를 순회하는 도민설명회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있었더니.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